네 번째 팀은 기쁨조입니다. 기쁨조는 감사할 일이 많으면 매 순간 기쁨으로 살아가게 되더라는 삼여 일남 어르신의 고백에서 된,
네. 네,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 제가 잘 안 보여가지고.
오십 달이기 때문에 이제 노안이 오기 시작했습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네. 자, 그러면 우리 네 번째 팀, 무슨 팀이라고요?
예, 기쁨조입니다.
기쁨조라고요? 기쁨조 일단 입장해 주세요. 기쁨조 어떤 조라고요?
네, 매일 복음 성가를 들으며 지내시, 어, 지내시는데 나 주의 믿음 갖고 찬양이 마침 찬양을 고른 날 그렇게 되었고 운명이구나 해서 정하시게 되었다고 합니다.
네. 네. 네네. 네. 어이구, 그랬군요. 네.
기쁨조의 나 주의 믿음 갖고 박수와 함께 큰 소리로 환영하며 맞아, 맞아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이 팀은요, 박수만 쳐갖고는 안 될 것 같아요. 이야, 환호성 크게 외쳐주세요. 특히 기쁨조는 일남 전도회가 같이 있다고 합니다. 일남 전도회가 연지, 곤지, 반짝이 지금 온 몸을 치장하고 앞으로 나오고 계시는데요. 특히나 이 팀은요, 어, 연세라고 말씀드려 죄송하지만 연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반팔과 반바지와 미니스커트를 지금 입고 입장하셨습니다. 자, 우리 기쁨조 준비 다 됐나요? 자, 우리 기쁨조를 위해 큰 환호성과 박수 부탁드립니다. 홀로 걸어도 나 주의 믿음 갖고 노래 부르네. 구름은 몰아치고 하늘 덮어도 나 주의 믿음 갖고 실망치 않네. 주는 내 친구, 진실한 친구. 오! 세상 끝까지 주를 믿으리. 높은 구름 몰아치고 하늘 덮어도 나 주의 믿음 갖고 실망치 않네. 우후! <laughs> 오!
다 같이 불러주세요. 주의 믿음 갖고 홀로 걸어도 나 주의 믿음 갖고 노래 부르네. 폭풍 구름 몰아치고 하늘 덮어도 우후, 주의 믿음 갖고 실망치 않네. 이 친구 진실한 친구 우후, 세상 끝까지 주를 믿으리. 폭풍 구름 몰아치고 하고 오! 오! 박수! 이야, 끝날 때까지 박수 쳐주세요. 우와! 우후! 네.
네, 오늘 어르신들 운동도 하셨습니다.
어르신이라니요.